보조식품도 예전에 비해서 정말 다양해졌습니다. 그만큼 찾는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인데요. 오늘은 좀 생소한 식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몰약이라고 있는데 혹시 들어보셨는지요? 예, 생소하실 것 같은데요.
네, 저는 못 들어봤는데요.
그 성경에 나오는 유대인들이 사용한 걸로 전 기억하고 있는데 우리한테는 참 생소한 이 몰약이 건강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어떤 도움을 주는지 알아봤습니다.
바쁜 현대인들은 웰빙 시대를 맞아 자신의 건강을 어떻게 지키고 있을까요? 대한상공회의소가 소비자 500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도 응답자의 61.2%가 건강보조제를 먹고 있다고 답했는데요. 최근엔 몰약 성분이 건강에 좋다고 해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몰약이요? 저는 들어본 것 같은데 잘은 모르겠어요.
Maybe in Europe they use it somewhere as healthy food.
아니요, 들어본 적 없어요.
몰약이요? 그럼요. 그 예수가 태어났을 때 동방 박사들이 선물한 것들 중에 한 가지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몰약은 이미 외국에서 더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고대 이집트나 유럽에서 몰약은 귀한 대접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고대의 몰약 사용에 대한 기록을 보면 이집트에서는 미라를 만드는 데 방부제로 사용하였고 로마에서는 뱀에 물린 환자에게 몰약을 처방하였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순환장애, 신경장애, 관절염 등의 치료에 몰약을 사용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몰약은 액상으로도 개발돼 편하게 마실 수도 있게 됐습니다. 앞으로 몰약의 활용성이 더욱 기대됩니다.
주로 가루 형태나 오일 형태로 쓰여왔고요. 국내보다는 유럽이나 해외 쪽에서 많이 사용을 해왔던 물질들입니다. 가격이 비싸고 다양하게 활용할 수 없다는 점이 큰 단점이었는데요. 이러한 단점을 액상으로 만듦으로써 다양하게 적용할 수 있다는 게 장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몰약은 예부터 동의보감에도 기록돼 있는데요. 과연 몰약은 어떻게 사용되어 왔을까요?
동의보감이나 본초 강목에 나와 있는 몰약을 보면 우리 몸에 응어리진 거라든지 혈액이 뭉쳐있는 것을 풀어줘서 통증을 치료함으로써 여러 가지 좋은 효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현대 임상에서도 직접 복용한다든지 아니면 외용제로 바른다든지, 특히 여성의 스트레스, 화병에 좋은 효과를 나타내고 있고, 몰약을 이용한 향기치료는 구강염, 기관지염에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몰약은 피부에도 효과가 좋아서 피부 관리에도 이용되고 있습니다.
몰약이 가진 대표적인 효능 중 하나가 피부에 생기를 주고요. 모공과 땀구멍을 다시 수축시킴으로써 피부의 노화를 방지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피부 타입에 관계없이 사용할 수 있어 피부 부작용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효과가 좋습니다.
몰약은 우리의 생활 필수품에도 이용되고 있는데요. 최근엔 몰약 성분이 들어간 치약도 출시됐습니다.
잇몸 질환에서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증상은 출혈 및 부종입니다. 몰약은 이러한 증상을 완화시키는 효과가 뛰어나며 진통에도 효과가 있는 성분입니다. 잇몸에 직접 작용해 치은염 및 치주염 증상을 신속히 완화시킵니다.
몰약을 가정에서도 직접 다려 마실 수가 있다는데요.
저희 집은 집에서도 몰약을 끓여 마시는데요. 몰약 8g을 30ml 정도 식초로 끓인 다음 응어리가 생기면 250ml가량의 물을 붓고 끓여서 거즈로 걸른 다음 세 번에 나눠서 마시면 좋습니다.
통증에 탁월한 효능이 있는 몰약, 어떤 점에 유의해야 할까요?
몰약은 그 순도와 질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통증 질환이 없는 사람이거나 임산부의 경우 몰약을 잘못 복용하면 심각한 부작용을 초래할 수가 있습니다.
몰약의 이름은 낯설지만 오랜 시간 약재나 화장품, 치약, 음료 등 다양하게 우리 생활에 이용되어 왔습니다. 앞으로도 다방면에서 우리 건강에 도움이 될 몰약. 자신의 체질에 맞게 알고 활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